떠나가 있지만 항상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서로서로 믿음의 또한 귀한 동역자로 우리 친구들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항상 음, 마음속에는 꿈나무 교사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가겠습니다. 그동안 어, 신앙의 좋은 모습들을 우리 친구들에게 많이 배웠고 또 목사님 어, 통해 가지고 또 저도 개인적으로 꿈나무에서 많이 성장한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이 항상 코로나 시, 어, 시기긴 하지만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음, 그동안 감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합시다. 네, 우리 김은학 선생님 그동안 수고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꿈나무 교회는 항상 열려 있으니까 또 다시 발걸음 하셔서 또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Okay, now you can speak.
Hello. Um, I hope that um, I can help as much as I can with all of you. And hopefully have some fun with English in Sunday school and serve the Lord together.
Okay, that's all.
<laughs> Yeah, that's all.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도에 함께 하게 되어서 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친구들 환영의 인사 손으로 한번 인사합시다. 감사합니다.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 저는 이천이십일 년 우리 꿈나무 친구들과 함께할 조은민 선생님이고요. 친구들과 함께, 어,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자리에 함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리고 있으니까 네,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예. 저는 일 때문에 밖에 좀 나와서 밖인데, <laughs> 그, 또 이렇게 저를 또 귀한 그 꿈나무 교회에 또 일꾼으로 쓰임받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 친구들 위해서 열심히 또 많은 봉사와 이렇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친구들 손으로 한번 환영의 인사 활짝.